이렇게 총 3가지 박스가 도착을 했고요. 그러면 작은 거부터 열어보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안에 영수증이 들어있어요. 저번에는 없었는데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가지고 좋네요. 합계 금액은 이렇게 125.3위안, 한 2만원 정도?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운임인데 운임은 포함인데 0원이에요. 운임은 안 들었고, 그리고 이거는 약간 할인 쿠폰 같은 건데 대충 한 4,000원 정도. 그리고 이 샵에서는 제가 총 21, 그러니까 여기는 파츠 한 알도 하나로 따져가지고 이제 이런 거는 안에 두 개가 들어있으니까 두 개로 따져요. 이런 식으로 좀 저렴한 stone AB 컬러, 그리고 이런 거 두 개 AB 컬러 해가지고 크기별로 다 사용하고 이제 없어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주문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건 금속이랑 진주랑 이런 붙어있는 파츠를 제가 주문을 해봤고, 요거는 dangle 같은 건데 귀여워서 주문을 했고, 그리고 이게 사은품 이런 스톤을 줬는데 의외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스톤이에요. 이것도 세트로 들어있는 거예요. 픽시인 것 같아요. 픽시 하나, 그리고 이것도 픽시 같은 그런 거 둘, 약간 오렌지빛 나는 연핑크 아무튼 그런 거고, 파란색인가? 잘못 주문한 것 같기도 한데 뭔가 컬러가 껴있는 건지, 이거는 주문 안 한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픽시는 이렇게 총 4가지. 그러면 이제 다음 박스 열어보는 걸로 할게요. 시젤에서 구매를 한 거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홍콩에 거주를 하고 있는데 제가 있는 지역에서 광동지방에서 항상 설정을 해놓고 주문을 하거든요. 여기가 제품이 조금 많더라고요. 저희 가까운 곳에서는. 그래서 항상 여기서 주문을 하는 것 같고, 광동지방 말고 다른 지역에는 더 종류도 많고 조금 더 저렴한 곳이 있기는 한데, 그런 곳에서 주문을 해버리면은 운임이라든지 아니면은 배송을 받을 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여기서도 주문을 좀 많이 해가지고 제가 뭘 주문했는지는 제 기억은 안 나지만 아무튼 이런 재료들이 들어있고요. 떨어진 파츠라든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 파츠 종류를 조금 많이 주문을 한 것 같고, 이런 볼참 이런 거는 몇백 원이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파우더. 이거 나중에 발색해보고 싶어요. 이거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거기에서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서 일부러 약간 이런 레드 하나는 이런 블루 계열로 주문을 했어요. 나중에 발색해보는 걸로 할게요. 이건 사은품. 약간 파란 색깔. 이것도 뭐 1,000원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파우더. 언제 정리하냐 이거. 큰일 났네. 펄감이 도는 그런 진주. 지금 뭐 제 손도 이렇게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진주가 많이 달려있잖아요. 그래서 진주 많이 주문을 했고요. 이만큼이 지금 다 진주 파츠예요. 막 이런 것도 있고. 야광 파우더고 몇백 원밖에 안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200원? 다 써가지고 없는 거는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그리고 이런 소라 모양도 있고 해마. 이런 거는 제가 좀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사진 같은 거 봤을 때 좀 괜찮을 것 같은데 하면 그냥 일단 주문하고 봐요. 달 모양, 뭐 리본. 이게 약간 굴곡이 져 있어가지고 올릴 때도 이렇게 커브에 이렇게 맞춰가지고 잘 올려질 것 같아서 기대가 되네요. 큰 박스는 기대가 돼요. 왜냐면은 제가 도깨비젤을 주문을 했거든요. 이제 이 큰 박스를 뜯어보는 걸로 할게요. 얘는 젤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무게도 살짝 무거운 느낌. 기대돼. 왜냐면 도깨비젤을 제가 사라진에서 주문을 해가지고 EMS로 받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3일이면 요즘에 온다고 하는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래, 나는 그냥 타오바오에서 주문을 해야겠다. 그냥 타오바오에 도깨비젤을 인생 처음으로 써보는 걸로 결정을 했어요. 뭔가 꼼꼼하게 잘 담겨있죠? 글리터. 하트 글리터 집에 있는데 내가 이걸 또 샀구나. 하트 글리터를 제가 샀네요. 이렇게 집에 있는데 또 샀어요. 근데 오묘하게 컬러가 다르니까 그죠? 몰드를 또 샀어. 내가 몰드. 몰드가 집에 진짜 많아요. 근데 이거는 또 새로 나온 그런 거라서 되게 궁금했어요. 이게 종류가 A, B, C, D 해가지고 한 4가지 정도 있었는데 일단 리본 모양이 여러 가지 돼 있는 요 몰드 구매를 해봤고요. 그리고 에? <laughs> 나는 분명히 이거를 그래 주문한 적이 없는데 이거 또 이렇게 사은품이에요. <laughs> 오, 크기가 커. 대박.
아니 막 이런 거 그래도 살려면은 1000 얼마 이렇게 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되고. 아, 그리고 제가 이거 좋아하는 팁 스탠드예요. 왜냐면은 그 팁 스탠드에서 요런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이 부분. 이게 본체가 플라스틱으로 된 게 되게 많은데 이게 플라스틱으로 된 것도 집에 있는데 뭔가 그 자석의 힘이 약해가지고 아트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얘가 혼자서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조금 불만이어서 그 타입을 제가 잘 안 쓰고 있었거든요. 대박. 그래도 이렇게 자주 쓰는 거를 사은품으로 주니까 너무 좋아요. 사은품으로 받았고요. 남편 발케어 할 때 써보려고 궁금해서 사본 비트. 그리고 이번에는 이것도 뭐 한 2,000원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뭐 이런 거야. 두고두고 사용 많이 하는 거니까. 이게 약간 그 플라스틱에 색깔이 입혀져 있다고 해야 되나? 아, 우드 스틱 뭐 이런 거는 여기서도 제가 픽시를 구매를 했지요. 그냥 크리스털 컬러인 것 같고 얘는 그 AB 컬러. 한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내가 얼마나 갖고 싶었으면 이거 진짜 종류별로 샀겠어요. 이런 파츠 샀어요. 이런 게 너무 모자라가지고. 이 나비는 자석지를 사면 공짜로 주는 거예요. 제가 따로 구매한 거는 아니에요. 얘는 되게 이쁘다. 보랏빛 나는 애. 그리고 요런 금속 파츠 저번에 안 보였던 게 있길래 구매를 해봤어요. 이런 파츠를 하나 6개, 제가 이렇게 6개를 구매를 했는데 한번 내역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똑같은 거를 6개나 구매를 했다고? 내가 이게 뭔데 이렇게 많이 샀지? 이것도 약간 그 플라스틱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자개는 아닌데 약간 크레용 느낌 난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거. 여기 로즈 골드가 들어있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이제 이런 박스에 들어있는 젤들을 하나씩 뜯어볼 거예요. 막 이렇게 하는 <laughs> 말로 표현하면 안 되는데 그 막 번지는 효과 내주는 거 있잖아요. 이것도 번지는 효과를 내가 2개를 샀다고? 참 신기하네. 오, 도깨비젤 6mm 이런 식으로 담겨 있어요. 여리여리한 느낌의 보라색. 얘는 011번, 그리고 얘는 이렇게 014번. 이렇게 베이지 계열이에요. 얘는 10번. 약간 이런 골드빛이 나는 얘는 12번. 약간 이런 블루빛 7번. 이런 실버 느낌이에요. 9번. 약간 샴페인 골드 느낌. 예쁘겠다. 얘는 15번? 이거 번호가 너무 뜬금없는데? 실버! 완전 실버 느낌. 어두운 실버. 요거 13번이네. 이거는 이런 약간 메탈 실버 같은 느낌이에요. 8번.
이것도 약간 그런 골드 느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가지의 도깨비젤이 지금 이렇게 있고, 여기 7번이 또 있어요. 왜 그렇게 됐을까? 나도 궁금하네. 이쯤 되니까. <laughs> 번호가 써 있기는 한데, 아니 이거 왜 또 이렇게 14번이 이렇게 두 개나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지? 아, 붙이 왜 이래. 오로라 그 빛 느낌 나는 그거 같아요. 이거 하나는 보라색이고, 그리고 이거는 핑크빛 나는 약간 그 머메이드 이런 젤일 거예요. 약간 맞네. 5번, 6번, 8번이 있는데 뭔가 이런 펄이 들어있는데요. 글리터 젤을 내가 주문을 했을 리가 없는데? 근데 글리터예요. 자석 젤인가 이것도 설마? 아닌데. 이건 실버. 뭘까? 여기도 약간 이런 식의 그 메탈 느낌의 지금 젤이거든요. 아무래도 그 주문 내역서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왜 이렇게 중복되는 거를 주문을 했을까? 일단 자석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영롱하게 예쁜 빛이 나는가 그런 거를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고, 이 큰 보틀의 이 정체, 얘네들도 도대체 정체가 뭔지 좀 알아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픽시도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